이번 Array 기능은 맥스 stack을 쌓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이 기대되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데스크 골드 파트너 소프트플러스입니다. 3ds max 2024 업데이트로 Array modifier 기능에 Phyllotaxis 잎차례 분포 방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여기서 맥스의 Array modifier 기능이 원래 있었나? 하고 의아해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3ds max 2023 버전까진 Array modifier 기능은 없었지만 맥스의 경우 순차적인 업데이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23.2 버전엔 신기능으로 modifier에 Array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ds max 23.2 버전 업데이트를 몰랐다면 이번 영상에서 사용하는 Array 기능은 처음이실 겁니다. 자, 그럼 맥스에서 Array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먼저 여기 modifier 리스트에서 Array를 검색합니다. 이때 A 다음에 R을 검색하면 더욱 자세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24 버전 업데이트에 들어온 신기능입니다. 예전에는 알파벳 가장 앞글자 하나로 기능을 검색했는데 이젠 기능명을 자세히 적어서 찾아낼 수 있죠. Array를 실행하면 보이는 구성은 이렇습니다. Distribution 가장 위 여기 Array 분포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포 방식은 다양합니다. Grid, radial, spline, surface. 마지막으로 이번 24 버전에 새로 들어온 신기능 Phyllotaxis 방식입니다. 가장 먼저 grid는 X, Y, Z 값을 기준으로 수를 정하여 이렇게 그리드 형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직선, 면, 육면체 형식으로 균일한 복제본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죠. Radial은 원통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물과 같은 모양을 만들 때 주로 사용하죠. 만약 소프트플러스 유튜브 채널 구독자라면 이미 Array에서 radial을 이용해 우물을 만드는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spline이 있다면 spline의 흐름을 따라 분포할 수 있습니다. 이 분포 방식을 활용해 체인을 만드는 방법이 3ds max 도움말 페이지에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더보기란에 작성해뒀으니 참고해주세요. Surface의 경우 대상 mesh의 표면의 면, 선, 점, 중심에 하위 object를 나열할 수 있습니다. Surface 분포 방식을 이용해 스티치, 박음질을 모델링할 수 있죠. Spline과 마찬가지로 3ds max 도움말 페이지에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맥스 도움말 링크를 작성해뒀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에 Phyllotaxis, 잎차례 분포 방식이 바로 이번 3ds max 2024 버전에 추가된 신기능이죠. 식물의 잎이나 해바라기의 씨 부분과 같이 자연에서 보이는 유기적인 분포 패턴 방식을 모방합니다. 만약 spline이 있다면 선택해서 Phyllotaxis를 구성할 수 있죠. 그 다음 Transform과 Randomize의 경우 기능의 이름 그대로 직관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Transform에선 위치나 회전, 크기를 균등하게 바꿀 때 주로 사용합니다. 그 아래에 Randomize에선 위치나 회전, 크기 값을 불규칙적이게 변경할 수 있으며 난수 시드를 설정해서 결과값을 변경할 수 있죠. 직접 테스트해보면 금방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Material ID에선 material의 Multi Sub Object 재질이 적용된 경우 ID의 번호만큼 재질에 적용됩니다. 이렇게 사본에 다양한 색과 이미지를 적용할 때 사용할 수 있겠죠.
UV에선 배열의 복제본에 UV가 적용되는 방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특정 기능을 사용할 때 볼 수 있는 결과물이 있습니다. 자세히 볼까요? 먼저 UV를 정리하지 않은 박스에 Array를 그리드 분포 방식을 이용해 X, Y 축으로만 값을 넣어보죠. 그리고 여기 이미지가 있는 재질을 적용해보면 우리가 아는 대로 UV를 정리하지 않은 박스에 재질을 적용한 것 그대로 보일 겁니다. 이때 UV rollout에선 UV를 Clone XYZ로 변경하고 Adaptive를 해지하면 이렇게 마치 dot 이미지처럼 재질이 반영되는 것이 보입니다. 복제본이 많아질수록 더욱 자세히 보이죠? 그리고 여기 리무브에선 삭제할 복제본의 비율을 선정, 난수 시드를 설정해 삭제할 부분을 결정할 수 있으며 object를 추가로 선택해 object 형태만큼 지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object는 열린 구멍이나 비어있는 부분이 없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invert 기능으로 거꾸로 지우는 것이 가능합니다. Pick Cull Object를 마우스 우클릭, Clear Cull Object를 선택, 발췌 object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Array의 기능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자면 첫 번째, 분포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Transform이나 Randomize로 추가적으로 배열을 다듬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분포된 사본의 재질 할당 방법이나 사본 일부분 지우기와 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죠. 이번 Array 기능은 맥스 stack을 쌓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이 기대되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3ds max 2024 버전까지의 Array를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데스크 골드 파트너 소프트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